3부 예배 시간입니다. 함께 우리 찬양함으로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옆자리에 계시는 성도님들을 향해서 이렇게 축복하시며 인사하셨으면 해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을 통해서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전교인 전도 캠프를 이제 이번 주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그 캠프의 일정들 속에서 우리가 언제나 여기서 시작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은혜 위에서 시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에도 저희 함께했던 찬양이에요. 축복의 통로라는 찬양인데요. 서로를 향해 우리가 그렇게 축복하며 그렇게 고백했으면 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을 통해서 모든 열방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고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렇게 축복할까요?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우리 서로를 축복하며 함께 예배합니다. 축복하실 때 뭐 하는 게 좋아요? 보시면서 손을 뻗으며 우리 함께 찬양해 볼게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 축복하겠습니다 하면 진짜 우리 앞에 계시는 몇 분만 이렇게 계시고 다른 분들은 다 다른 거 하고 계시고 쑥스러워서 그러시죠. 예, 이해는 돼요. 저도 아마 제가 앉아 있으면 <laughs> 저도 아마 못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모세의 노래, 모세의 축복 계속 이어오면서도 모세도 마지막에 축복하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권이 있다 말씀하시죠. 그 축복권 마음껏 사용하셨으면 해요. 우리가 서로가 우리 예일이라는 귀중한 이 복음의 언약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하면서 야, 진짜 당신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은혜의 사람입니다. 당신 통해서 당신 있는 지역이, 가정이, 가문이, 후대가 살아날 거예요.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축복할 수 있다는 건 우리의 현장에 정말 큰 영적인 권세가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 부담되는 캠프가 아니라요, 서로가 서로를 축복하고 응원하고 기도함으로 함께하는 그런 캠프가 될 수 있었으면 해요. 진짜 한번 같이 해보셨으면 해요. 원래는 제 계획은 당신은 앞에 당신 빼고 옆에 있는 사람 성도님 이름을 직접 부르면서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이것도 다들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그거는 포기를 했어요. 자, 이름은 안 물어보는 걸로 할게요. 대신 손을 뻗어서 마음껏 축복하며 우리 한 번 더 찬양했으면 해요. 다시 찬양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하는 서로를 축복하며 고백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우리 목소리 높여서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마지막으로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예배하게
네, 우리를 언약 가운데로 부르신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 2절 가사로 찬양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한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아멘. 정말 지난 두 주간의 강단 말씀의 흐름을 기억하면서 정말 많이 고백할 수 밖에 없었던 찬양인 것 같아요. 저는 하나님이 나를 이 언약 안에 부르셨지, 이 은혜 속으로 부르셨지, 아 진짜 우리 하나님 너무 좋은 분이구나, 진짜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이구나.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계속 고백됐던 것 같아요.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좋으시지? 진짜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선하시고 인자하시다라는 말이 좀 우리말로 하면 하나님 진짜 너무 착하시고 너무 사람 좋으시다, 진짜 딱 그 이야기더라고요. 하면서 이 하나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사랑, 정말 내가 항상 고백하고 항상 찬양할 수 있다면, 그러면서 한 주간 참 많이 고백했던 찬양이에요. 다시 한번 좋으신 하나님 찬양하실 텐데요. 하나님 좋은 분이니까요. 나에게 있어서 너무나 좋으신 나의 하나님이시니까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향해 기쁨으로 박수로 영광 돌려드리며 그렇게 한번 찬양해 보셨으면 해요. 함께 우리 박수치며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 번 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 번 더요. 좋으신 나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2절 가사로 함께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 번 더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한없는 은혜를 나에게 허락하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3절 한 번 더 합니다. 한없는 은혜를,
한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우리 1절 가사로 한 번만 더 할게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너무나 좋으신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 감사와 찬양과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 그 좋으신 하나님이 결국 아무리 부족하고 모자란 나여도, 너무 지쳐있고 쓰러져 있고 무너져 있는 나여도 하나님의 일을 결국은 이뤄 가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무엇 때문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이 복음이 증거되고 이 언약이 전달되는 것이기 때문에요. 나는 연약한데요, 하나님 완전하시잖아요. 나는 넘어져 있는데요, 하나님 일으키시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의 손 붙잡고 이 언약, 이 은혜, 이 사랑 전달하는 그 응답의 사람, 언약 전달자의 자리, 우리가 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할게요. 우리를 언약의 백성으로 부르신 나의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찬양합니다. 나 비록 연약하지만,
나 비록 연약하지만 하나님 완전하시고 우리 때때로 넘어져도 주님 일으키시네. 주께서 함께 하시네.
우리는 언약의 백성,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우리의 걸음 속에
생명의 복음을 막을 자 없고,
생명의 복음을 막을 자 없고 주님의 말씀을 배할 자 없네. 주님의 말씀은 이루어지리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은 증거되리. 우리는 언약의 백성, 땅 끝까지 증거되리라. 우리의 걸음 속에.
나 비록 연약하지만,
나 비록 연약하지만 하나님 완전하시고 우리 때때로 넘어져도 주님 일으키시네. 주께서 함께 하시니 우리는 언약의 백성, 성령으로 역사하시네. 우리의 걸음 속에 생명의 복음을 막을 자 없고 주님의 말씀을 배할 자 없네. 주님의 말씀은 이루어지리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은 증거되리.
우리는 언약의 백성, 땅 끝까지 증거되리라. 우리의 걸음
생명의 복음을 막을 자 없고,
생명의 복음을 막을 자 없고, 주님의 말씀을 해할 자 없네. 주님의 말씀은 이루어지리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은 증거되리. 우리는 언약의 백성, 땅 끝까지 증거되리라. 우리의 걸음 속에.
우리의 현장에 이 복음 가지고 나아갈 때에 분명히 많은 어려움도 찾아오겠죠. 참 많은 영적 싸움을 시작해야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언약의 일 하나님이 다 이뤄 가실 거라고요. 하나님이 모든 것 다 책임지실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언약 증거하고 이 언약 전달하는 데만 집중하자고요. 이 언약을 전달할 사람 계속해서 세워나가고 찾아나가자고요. 하나님, 내 현장에 또한 우리의 후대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사람 한 명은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아무도 이 언약을, 아무도 이 복음을 말하지 않는 시대가 찾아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살아간다면 하나님, 그 저주와 그 재앙이 우리의 현장에, 나의 현장에, 나의 후대 앞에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이 복음을 전달하는 한 사람으로 하나님 내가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 중심을 담아 기도하며 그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찬양합니다. 세상의 큰 바람 어떤 고난이 있어도,
세상의 큰 바람 어떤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의 배를 탔음을 너 잊지 말아라.
세상의 큰 소리, 어떤 유혹이 있어도
세상의 큰 소리 어떤 유혹이 있어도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너 듣고 이겨라.
하나님은 세상을 보며
하나님은 세상을 보며 탄식하나 참복음 가진 한 사람을 찾지 못하니 하나님의 사람아 은혜 안에 강하라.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이들에게 부탁하라. 하나님의 사람아 이 복음을 전하라. 주님의 성령 영원히 너와 함께하리라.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세상의 큰 바람,
세상의 큰
어떤 고난이 있을지라도
어떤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배를 탔음을 너 잊지 마라.
세상의 큰 소리, 어떤 유혹이 있어도
세상의 큰 소리 어떤 유혹이 있어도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너 듣고 이겨라. 하나님은 세상을 보며 탄식하나 참복음 가진 한 사람을 찾지 못하리.
나의 현장에 이 언약 전달하는 한 사람 되기를.
하나님의 사람아, 그대 안에 강하라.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이들에게 부탁하라. 하나님의 사람아, 이 복음을 전하라. 주님의 성령 영원히 너와 함께.
마지막으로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아,
하나님의 사람아, 그대 안에 강하라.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이들에게 부탁하라. 하나님의 사람아, 이 복음을 전하라. 주님의 성령 영원히 너와 함께하리라.